네, 안녕하세요. 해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광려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예전에는 이동주문서가 아니면 광려산에 가기가 정말 어려웠었는데요. 이제는 맵에서 찍고 바로 갈 수 있어서 광려산에 가기 굉장히 편해졌습니다. 광려산은 수미산이나 신성곡 같은 다른 필드형 던전과 마찬가지로 맵에 여러 엔피씨가 존재합니다. 필드에 몬스터도 있고요. 대칭되는 광려산 은신처, 광려산 협곡 던전이 존재합니다. 이 차 이후에 갈 수 있는 환상계곡 석양, 환상계곡 새벽도 있습니다. 은신처와 협곡의 끝은 지하신전 던전과 연결되어 있어서 네 가지 속성이 모두 나오는 던전에도 갈 수 있고요. 비공정 퀘스트를 완료하면 광려산 정상에도 갈 수 있습니다. 광려산 정상에는 샴발라 천옥과 혼돈의 문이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최상위 던전은 제외하고 광려산에 있는 여러 요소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광려산에는 엔피씨가 굉장히 많고 퀘스트나 컨텐츠도 굉장히 복잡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이럴 수밖에 없는 게 광려산이 가장 높은 난이도의 컨텐츠고 최근까지도 계속해서 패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보면 광려산 원정대 단장을 통해서 은신처와 협곡 퀘스트가 시작됩니다. 은신처는 은신처 던전 안에 엔피씨가 따로 있고요. 협곡은 추적자 서래를 통해서 퀘스트를 진행합니다. 환상계곡 석양의 퀘스트는 고위신선 청룡, 환상계곡 새벽의 퀘스트는 고위신선 현무를 통해서 진행합니다. 왕언을 통해서 이 차 전직을 했다면 만렙 확장이나 고고학, 탈것 등의 컨텐츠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옹운을 통해서 비공정 퀘스트를 깨면 광려산 정상에 갈 수 있고 안내원 성원에게도 갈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환수룡 전직, 천왕 무기 옵션, 빛의 시험 등의 컨텐츠가 있고 일 퀘스트를 주는 공고도 있습니다. 신성곡이나 수미산에서는 최대한 정리를 해봤었는데 광려산은 그게 안 될 것 같더라고요. 나중에 해당 컨텐츠를 다루게 된다면 그때 다시 정리해보겠습니다. 광려산 필드 중앙에 암령의 구지모 몬스터가 있습니다. 네 가지 몬스터가 둘둘둘씩 나오고요. 대표 몬스터에 따라서 대표 몬스터 두 마리가 더 나오는 구성입니다. 중앙뿐만 아니라 입구에도 몬스터가 있습니다. 광려산 은신처 입구 앞에도 네 종의 몬스터가 있는데요. 이 대 몬스터들은 은신처 안에서도 등장합니다. 은신처에 들어오면 입구에서 봤던 몬스터들이 육사 구성으로 존재합니다. 인간형 몬스터는 단일로도 존재하고요. 대칭되는 속성이 풍속 몬스터와 수속 몬스터도 존재합니다. 안쪽에 들어가면 속성별로 세 개씩 몬스터가 존재합니다. 자, 이 중에서 같이 나오는 이 둘둘 몬스터는 일 층보다는 이 층에서 더 많이 나옵니다. 이 층에 가려면 출입증이 필요한데요. 두 엔피씨의 퀘스트를 깨다 보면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제가 수미산에서는 출입증이나 퀘스트 포탈 등을 정리했었는데 광려산에서는 쉽지 않더라고요. 나중에 카페에 정리해서 이 이미지들을 올릴 때 그때 따로 정리해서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은신처 깊숙한 곳에는 일 층에 봤던 몬스터들이 그대로 등장합니다. 반대의 속성이었던 몬스터도 있습니다. 보스 몬스터로 복수자 우태와 실험체 발로가 있고요. 엔피씨로 구서량이 있고 수상한 서신은 안쪽에 숨겨져 있습니다. 지하 무덤으로 가면 은신처의 두 번째 보스가 나오고요. 열두 시 방향에는 별개의 던전인 지하신전 입구도 있습니다. 은신처 지하 무덤은 악몽의 방이나 악몽의 제단과 구도가 똑같습니다. 주속성의 보스 몬스터가 한 마리씩 나오고요. 여기에는 같은 속성의 영랑이 두 마리씩 나옵니다.
광려산 협곡은 맵 두 개 분량의 던전이 하나로 되어 있습니다. 협곡을 따라 올라갈수록 높은 난이도의 몬스터가 나오고요. 끝에는 은신처 깊숙한 곳과 똑같이 별개의 던전인 지하신전 입구가 있고 두 번째 보스가 나오는 비밀연구소가 있습니다. 협곡 아래층에서는 주속성의 몬스터가 세 마리씩 나오는데요. 여기서 강한 두 마리씩은 단일로도 나옵니다. 나머지는 육사 구성으로 몬스터가 섞여서 나옵니다. 그리고 대칭되는 속성의 몬스터도 단일로 나옵니다. 협곡으로 올라가면 진보의 산문, 강철의 공기, 강철의 맹공, 진보의 사문이 나오고요. 보스 몬스터로 지식의 고룡, 복수자 샤오링이 나옵니다. 두 번째 보스가 비밀연구소에서 등장합니다. 주속성의 보스 몬스터가 한 마리씩 나오고요. 마찬가지로 속성이 맞는 철랑이 두 마리씩 나옵니다. 협곡은 은신처와 다르게 던전 안에 엔피씨가 따로 없고요. 밖에 있는 추격자 서래를 통해서 퀘스트를 진행하게 됩니다. 환상계곡 석양의 오른쪽 위쪽은 뇌속성 몬스터가 주로 나오고요. 왼쪽 아래는 화속 몬스터가 주로 나옵니다. 중앙에는 대칭되는 속성의 몬스터가 있습니다. 보스 던전에는 속성별 별의 사당과 두 속성이 같이 나오는 악몽의 균열이 있습니다. 보스방을 알아보기 전에 환상계곡 새벽부터 정리해보겠습니다. 환상계곡 새벽의 오른쪽 위쪽에는 풍속 몬스터가 주로 나오고요. 왼쪽 아래에는 수속 몬스터가 주로 나옵니다. 자, 마찬가지로 보스방에는 속성별로 나오는 별의 사당, 같이 나오는 악몽의 균열이 있습니다. 별의 사당에는 속성별로 도사필, 도사저, 도사성, 도사여가 나옵니다. 제가 맵 하나에 모두 표기하긴 했지만 실제로 들어가면 중앙에 해당 속성에 맞는 몬스터만 나옵니다. 악몽의 균열에는 환상계곡의 속성에 맞게 보스 몬스터가 둘씩 나옵니다. 악령 전이, 악령 여목이 나오고요. 태초의 안이 같이 나옵니다. 새벽에 있는 악몽 균열도 똑같습니다. 악령 품마, 악령 수령이 나오고요. 마찬가지로 태초의 안이 같이 나옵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광려산 정상과 지하신전을 제외한 광려산을 정리해봤습니다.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해해였습니다.